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벽 공기가 아직 차갑게 남아있던 그날, 촬영장 안에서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긴장감이 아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고조되고 있었습니다. 밝은 조명이 세트를 비추고 스태프들의 발걸음이 리듬을 이루던 그 순간, 김수용은 평소처럼 가벼운 농담을 던지며 분위기를 이끌고 있었죠. 하지만 몇 초 뒤 상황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그의 어깨가 힘없이 흔들리고 호흡이 미세하게 끊기듯 흔들리는 장면이 포착되며 촬영장은 일순간 정적 속으로 떨어졌습니다. 여기 쓰러졌어요! 라는 스태프의 외침이 터져나온 건 그가 천천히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확인한 직후였습니다.
조명 아래 드러난 그의 모습은 평소의 활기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숨이 짧게 끊기며 이어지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가 하면 공기는 갑자기 무겁게 가라앉아 누구도 쉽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소리는 뒤엉켰습니다. 장비가 흔들리는 소리, 누군가 급히 달려오는 발걸음, 벽에 부딪히는 작은 충격음까지 모든 감각이 한 점으로 몰려들며 긴박함을 높였죠. 누구도 그에게 전조 증상이 있었다고 말한 적 없었기에 이 준붕괴 모멘트는 더욱 낯설고 두려웠습니다.
그 와중에 귓불에 사선으로 깊게 파인 주름이 찍힌 최근 활동 사진이 스태프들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크게 의미 두지 않았던 그 흔적은 지금 이 순간 갑작스러운 실신과 겹쳐지며 새로운 그림자를 만들었습니다. 아무도 입 밖에 내지는 않았지만 이 장면은 마치 무증상 심혈관 질환이라는 말이 현실로 나타난 듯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의식 있어요? 대답해 보세요.
누군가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지만 돌아오는 반응은 없었습니다. 촬영장의 공기는 점점 더 무겁게 가라앉았고 조명의 빛조차 차갑게 보였습니다. 스태프들의 표정에는 놀람과 불안이 뒤섞여 있었고 그의 몸은 여전히 조용히 그리고 위험하게 누워 있었습니다. 감각적인 요소들이 서로 충돌하며 촬영장은 더 이상 웃음이 오가는 예능 현장이 아니라 생명과 시간이 맞부딪히는 공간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촬영장이 혼란에 잠긴 채 몇 초가 몇 분처럼 늘어지던 그때 멀리서 들리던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며 공간을 갈랐습니다. 차가운 겨울 공기를 흔드는 그 소리는 곧바로 중요한 황금 시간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처럼 울렸습니다. 조명은 여전히 눈부시게 켜져 있었고 스태프들은 그의 주변을 조심스레 비켜선 채 숨을 죽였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구급대원들은 상황 파악과 동시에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맥박 약합니다. 바로 심폐소생술 들어갑니다.
짧고 단호한 명령이 떨어지자 촬영장은 더 깊은 정적 속으로 가라앉았죠. 구급대원이 그의 가슴 위에서 박자를 맞추며 씨피알을 이어가자 주변의 공기는 묘하게 진동하는 듯했습니다. 장비가 이동하는 소리, 의료 가방이 열리는 소리, 하나, 둘, 셋, 박자에 맞춘 압박 소리까지 모든 것이 쉴 틈 없이 이어졌습니다. 몇몇 스태프는 처음엔 혹시 설정인가? 라며 혼란스러워했지만 그의 얼굴이 점점 하얗게 변해가는 걸 보며 표정이 완전히 굳어졌습니다. 순간의 착각조차 허락되지 않는 긴박함이었습니다. 이송을 위해 들것이 펼쳐졌고 그의 몸은 조심스럽게 옮겨졌습니다. 그 순간에도 희미한 숨소리가 불규칙하게 이어지고 있었고 구급대원은 산소 마스크를 씌우며 의식 반응 미약합니다. 계속 모니터 잡아주세요. 라고 외쳤습니다. 들것이 차량 안으로 실려 들어가는 동안 붉고 푸른 경광등이 촬영장 벽면에 번져 어지러운 빛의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스태프들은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그 모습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구리 한양대병원 응급실로 향하는 구급차는 극도로 빠른 속도로 움직였고 차 안에서는 심박 수치를 알리는 기계음이 계속해서 울렸습니다. 숨이 점점 안정되는 듯 하다가 다시 흔들리는 모양새가 반복되자 구급대원은 긴장된 목소리로 반응 옵니다. 조금만 더 유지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응급실 도착 직전 그의 가슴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며 숨이 다시 살아나는 듯한 순간이 포착됐습니다. 마치 꺼져가던 불씨가 기적처럼 다시 불붙는 듯한 장면이었죠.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그는 곧바로 중환자실로 옮겨졌습니다. 차갑고 밝은 조명이 가득한 그 복도에서 누군가는 작게 말했다고 합니다. 살아났다. 진짜 다행이다. 그 말은 희망과 불안이 뒤섞인 공기 속에서 흔들리듯 떠다녔습니다. 아직 원인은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그는 숨을 되찾았고 의식의 불빛이 다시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이 끝이 아니라 더 긴 여정의 시작이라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중환자실에서 회복의 실마리를 찾아가던 그 시각, 온라인에서는 전혀 다른 방향의 파장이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번지고 있었습니다. 촬영 중 쓰러졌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여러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최근 사진을 다시 찾아보기 시작했고 한 장의 확대된 이미지가 논쟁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바로 귓불에 사선으로 깊게 파인 주름, 일명 프랭크 징후로 알려진 특징이었습니다. 누군가는 화면을 캡처해 이거 혹시 라며 올렸고 그 순간부터 댓글창은 순식간에 귓볼주름 심혈관 상관관계 가설을 둘러싼 혼란스러운 소리들로 가득해졌죠.
우리 아버지도 저런 주름 있었어요. 병원 갔다가 심장혈관 막힌 거 발견했죠.
한 누리꾼이 남긴 이 짧은 경험담이 사람들의 불안을 증폭시켰습니다. 심장 스텐트 시술을 받았다는 이야기, 갑작스러운 가슴 답답함을 프랭크 징후로 의심해 병원을 찾았던 사례 등 실명은 없지만 생생한 목소리들이 이어지자 커뮤니티는 금세 진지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른 목소리도 나타났습니다. 그건 상관관계일 뿐 인과는 입증된 적 없습니다. 그냥 나이 들어도 생기는데 너무 확대 해석 아닌가요?
의학계에서도 오래전부터 논쟁 중인 이 주제는 명확한 결론이 없기에 온라인에서는 의심, 반박, 재반박의 흐름이 반복되며 분위기가 한층 더 복잡해졌습니다. 확대된 귓불 사진, 전문 용어가 섞인 댓글, 감정이 잔잔히 흔들리는 반응까지 화면 너머에서 서로 다른 속도의 파동이 겹쳐지며 묘한 긴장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몇몇 누리꾼은 전조 증상 아니냐는 물음을 제기하며 다시 그의 실신과 연결하려 했지만 이 또한 분명한 근거가 없어 추측의 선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무언가 설명되지 않는 불안을 느끼는 듯 작은 단서라도 붙잡으려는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누군가는 그의 활동 영상에서 귀 모양을 다시 확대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병원 사진이 뜨기도 전에 혹시라도 심혈관 문제면 이라는 가정을 조심스레 덧붙였습니다.
이 논쟁은 단순한 유행성 추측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예고 없이 찾아오는 건강 문제 앞에서 무력해지는 감정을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누군가는 가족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자신의 몸을 만지작거리며 귓불을 살펴봤습니다. 화면 속의 작은 주름 하나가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킨 이유는 아마도 모두가 마음 어딘가에 자리한 혹시 나도 라는 불안 때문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는 분명했습니다.
그의 귓불 주름과 이번 실신 사이의 상관관계는 확인되지 않았고 소속사 역시 이에 대해 어떠한 언급도 하지 않았다는 것. 결국 온라인의 파도는 커졌지만 중심에는 여전히 불확실성이라는 여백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백은 사람들의 추측과 걱정, 바람이 뒤섞이며 더 넓은 공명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걱정과 추측이 온라인을 가득 메우고 있을 무렵 소속사 미디어랩시소는 마침내 공식 입장을 조심스럽게 내놓았습니다. 많이 좋아졌으며 잘 회복하고 있습니다. 단 한 문장이었지만 그 말은 얼어붙어 있던 분위기를 서서히 풀어주는 작은 불빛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어 의사소통도 가능한 상태라는 설명이 덧붙여지며 모두가 궁금해했던 그의 현재 상태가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중환자실 특유의 밝고 차가운 조명 아래서 그는 여전히 치료 장비에 의지하고 있었지만 최소한 의식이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소속사의 발표는 단순한 희소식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가족이 병실 근처를 거의 떠나지 않은 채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이라는 사실도 함께 알려졌습니다. 조용히 의자에 앉아 무거운 숨을 내쉬는 가족들, 가끔 복도 끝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며 의료진의 설명을 듣는 모습은 이 사건의 현실적 무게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사후 이벤트 진단 경로, 즉 사건 이후의 정밀 진단 절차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떠올리게 했죠.
의료진은 현재 그에게 필요한 것은 빠른 단정이 아니라 철저한 원인 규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심장 문제인지 일시적 쇼크인지 혹은 완전히 다른 요인인지 지금으로선 단정할 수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의학적 불확실성과 가족의 긴장감, 그리고 팬들과 대중의 염려는 병원 중환자실 복도의 공기처럼 묵직하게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복 속도는 의료진도 긍정적으로 평가할 만큼 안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산소 공급 장비에 의존하던 시간은 짧아지고 의식도 점점 더 명확해지며 의료진과 간단한 대화까지 가능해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의료진은 곧 정밀 씨티, 심혈관 검사, 신경학적 평가 등 일련의 검사 계획을 진행해 정확한 원인을 찾아낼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창밖의 흐린 빛이 병원 복도로 천천히 스며드는 사이 사람들은 여전히 그의 회복을 지켜보고 있었고 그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는 온라인 곳곳에서 이어졌습니다. 회복 중이라는 사실은 분명 다행스러운 소식이었지만 동시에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현실적인 공기도 함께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조금 가라앉은 분위기 속에서도 모두가 바라는 건 단 하나였습니다. 그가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 그리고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 모두가 스스로의 몸과 신호를 조금 더 세심하게 들여다보는 것. 중환자실의 밝은 조명 아래에서 의식을 되찾은 김수용은 안정적인 회복 단계로 접어들었고 소속사는 그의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고 전했습니다. 가족은 병실 곁을 지키며 정밀 검사를 준비하고 있으며 의료진은 원인 규명을 위해 신중하게 진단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온라인에서는 프랭크 징후 논란이 이어졌지만 실신과의 직접적인 연관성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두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그가 온전히 회복해 다시 일상과 무대로 돌아오기를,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건강을 더 깊이 들여다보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공유, 댓글, 그리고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